솔로몬은 예루살렘에 있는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모리아산 터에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이 성전은 바벨론에 의해서 파괴가 되었죠. 그 이후 바벨론으로 끌려갔던 유대인들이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스룹바벨 중심으로 성전을 재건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다시 로마의 침략으로 성전이 파괴가 되었고 헤롯 대왕이 헤롯 성전을 다시 재건하게 되었죠. 그 이후에 또다시 AD 70년에 로마의 티투스 장군을 통해서 헤롯 성전이 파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금도 헤롯 성전의 서쪽에 있는 벽 일부만 남아 있는데요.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알고 있는 통곡의 벽입니다. 지금은 예루살렘 성전 지역을 무슬림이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터에 무슬림 사원인 황금돔이 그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열왕기상 8장 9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그 궤 안에는 두 돌판 외에 아무것도 없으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여호와께서 저희와 언약을 맺으실 때에 모세가 호렙에서 그 안에 넣은 것이더라. 제사장이 성소에서 나올 때에 구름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하매 제사장이 그 구름으로 말미암아 능히 서서 섬기지 못하였으니 이는 여호와의 영광이 여호와의 성전에 가득함이었더라. 아멘. 솔로몬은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했습니다. 성전을 다 짓고 난 후에 솔로몬은 가장 먼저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성전 지성소로 옮기게 되었죠. 이 언약궤는 하나님 임재의 상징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할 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생사고락을 같이 했었죠. 이 언약궤를 지성소에 모시고 난 후에 제사장이 지성소에서 나올 때 그곳에 구름이 가득했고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라고 오늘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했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만큼 기뻐하셨다라는 증거죠. 왜 이토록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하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셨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솔로몬이 성전만 화려하게 지었던 것이 아니라 성전 안에 모세의 두 돌판이 있는 언약궤를 성전 안에 모시고 또한 그 언약궤를 다윗성에서 가지고 올 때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대로 제사장들의 어깨에 메고 다윗성에서 가지고 나와 성전 지성소에 그 언약궤를 모셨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게 했고 하나님의 영광이 그때야 비로소 성전에 가득했던 이유입니다.
이것을 통하여 우리 또한 하나님께서 무엇을 기뻐하고 우리가 어떻게 할 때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한 삶이 되는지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 또한 신앙의 외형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크리스찬이라는 이름에 외적인 옷을 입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들 안에 말씀이 있느냐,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느냐가 훨씬 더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삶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채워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뻐하시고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삶에 무엇이 채워져 있느냐를 점검할 수 있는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혹시 내 안에 여전히 욕심과 자기 중심적인 자아가 채워져 있지 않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하루속히 비워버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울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삶을 살 수 있고 하나님의 영광이 우리의 삶 속에 가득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 우리의 모든 발걸음 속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득 채워지고 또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